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자, 반갑습니다. 자, 간밤 증시 및 경제 관련 정보를 집중 분석하여 제공하는 주식 정보 채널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한 주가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어, 벌써 금요일입니다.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네요. 자, 오늘 하루만 열심히 일하면 어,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주말 휴일이니까 편하게 쉴 수 있다는 안도감이 들기, 들기도 합니다. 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금요일인데 증시에 빨간불이 팍팍 뜨기를 기대하면서 아침 장전 출발 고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자, 영국과 독일, 현재 영국은 영 점 일 퍼센트, 독일은 영 점 영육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미국 다우와 나스닥 다 올랐죠. 그다음 아시아 증시도 현재 지금, 어, 러시아를 포함해서, 어, 다 현재, 현재 오르고 있는 현재 그런 상황이죠. 국제유가는 하반기 원유 수요 증가 기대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칠십 점 이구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블루칩클럽인 미국 다우지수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사백육십육 점 이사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 초반 올랐다가 다시 상승분 반납하고 다시 올랐다가 상승분을 반납하는 현재 그런 형태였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어, 장 초반에 올랐다가 반납하고 다시 올라, 오르는 현재 그런 상황이죠. 어, 그래서 전일 대비 영 점 칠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사천이백삼십구 점 일팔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일 년, 일 년 차트죠? 일 년 차트에서 올랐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하면서 현재 사상 최고가를 현재 기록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가겠죠? 어, 빠른 경제 회복 때문에, 어, 앞으로도 더 올라, 올라간다고 현재 보여집니다. 자, 이는 물가 급등에도 인플레이션 우려 완화 등에 상승했고요. 증시와 부동산 활황에 힘입어서 미국 가계 순자산이 삼 점 팔 퍼센트가 이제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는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삼십칠만 육천 명으로 현재 육 주 연속 감소했고요. 중국은 미국과 유럽연합의 외국 기업 제재법을 어, 발의해서 현재 맞불 작전을 현재 놓고 있다는 현재 기사가 있습니다. 자, 이슈 앤 이슈 상황입니다. 올해 순매수 상위 종목이죠. 유월 십일까지 현재 한국거래소 자료에 의하면, 자, 외국인들은 순매수에 에스케이텔레콤을 가장 많이 샀고요. 그 다음에 엘지화학, 포스코, 신한지주, 케이비금융을 현재 사들였습니다. 지금 연기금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가장 많이 샀죠. 그 다음에 에스오일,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엘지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케이티를 사들였습니다. 자, 올해 투자자별 수급 현황을 현재, 어, 확인해 봤습니다. 자, 외국인 십육 점 이조 원을 내다 팔았죠. 기관 삼십삼 점 이조 원을 내다 팔았습니다. 연기금도 십팔 점 구조 원을 현재 내다 팔았습니다. 자, 그러나 개인만이 오십 점 구조 원을 현재 사들였죠. 약 오십일조 원 정도에 해당하는 현재 금액을, 금액을 이제 사들인 겁니다. 자, 이들 외국인과 자, 기관, 그다음에 연기금도, 어, 조만간 다시 매수세로 계속해서 들어올 거라는 이제 예상을 이제, 어, 해봅니다. 국내 기업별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어제가 내 만의 날이었죠. 그러나 현재 충격은 없었습니다. 자, 코스피가, 어, 상승 마감했죠. 자, 인플레이션 위험, 신흥국들 줄줄이 금리 인상 전망이라는 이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기억, 이 기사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헝가리가 현재 지금 인플레이션 위험에 현재, 어, 노출된 현재 그런 저기 나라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으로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것으로 현재 예상했습니다. 또한 브라질까지도 현재 지금 추가 인상이 불가피해 보인다고 현재 나와 있죠. 그래서 현재 지금 헝가리 중앙은행은 물가 상승률 목표치를 삼 퍼센트로 성-, 현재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 헝가리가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를 현재 웃-, 웃돌고 있다 보니까 여기도 현재 지금 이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제 와 있고요. 브라질 또한 현재 지금 기준금리가 추가 인상이 현재 불가피해 보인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지난 삼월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현재 이거마저도 현재 지금 육 년 만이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추가 기준금리를 인상해서 현재 삼 점 오 퍼센트로 이제 높였다는 이제, 이제 그런 기사죠. 자, 이준석 굳히기냐, 나경원 뒤집기냐, 야당 지도부 오, 오전에 발표하죠. 자, 이것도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 당 대표 및 자, 최고위원, 어, 다섯 명을, 어, 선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오전 열 시에 이 전당대회를 열고서 당대표를 비롯한 최고위원 네 명과 청년 최고위원을 한 명을 뽑게 되죠. 그래서 현재 이들은 임기가 약 한 이 년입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가 현재 지금 계속해서 여론조사에서 압도적 일 위를 현재 유지하고 있었죠. 그래서, 어, 이준석 의원 후보가 내놓은 세대교체를 현재 계속, 그, 이룰 것이냐, 아니면, 어, 중진들의 다시 이 역전을 기대하느냐, 현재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자, 그럼 어, 누가 될지, 이준석 후보가 될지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조 대여 한온 시스템 현재 인수전에 엘지, 그 다음에 이 프랑스죠. 어, 발레오, 독일 말레가 현재 바쁜 나라는 현재 기사가 있습니다. 자, 양날개 펴는 에스케이텔레콤 기업가치 삼십 조를 노린다는 현재 기사가 있죠. 그 다음에 여, 여당은 씨씨티비 수술, 수술실 설치법 이 단에 처리한다는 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도 얘기했죠. 어, 조금씩 빗장이 풀린다. 백신을 맞은 현재, 어, 사람들한테는 이 격리 없이, 어, 바로 해외여행이 가능하다는 현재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최저임금 주 오십이 시간 원자재 삼중고 덮친 중소기업 현재 가격 인상의 도미노 현상이 현재 와 있다는 기사가 있죠. 그다음에 이 사상 최대, 어, 수주를 현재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년 육 개월치 물량을 현재 확보한 조선업계, 그래서 십팔 년 만에 현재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나라는 현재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수출할 배를 못 구해서 공장이 멈췄다는 현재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대전, 애플 뒤쫓는 삼성, 어, 페이스북이죠. 페북도 카메라 두 대를 탑재해서 참전한다는 이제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강남대첩 이 라운드 배달의 민족 및 쿠팡이츠.
단건 배달, 한 건이라도 배달을 한다는 그런 기사죠. 그래서, 어, 배달의 민족과 쿠팡, 쿠팡, 다음에 더, 더군다나 현재, 어, 지에스죠. 지에스 리테일까지 현재 지금 가세했다는 현재 그런 기사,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넷마블 제이의 나라 단숨에 한일 현재, 어, 일 위를 현재 기록했다는 이제 기사가 있습니다. 자, 포장지까지 중고거래 인도네시아죠. 자, 비티에스 세트 인기 폭발이라는 현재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비티에스니까 한번 이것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도널드가 방탄소년단과 협업해서 전 세계에 판매 중인 이 한정판 세트 메뉴가 인도네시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현재 끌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저기, 저기 초록색 사진에 보면 이 초록색 점퍼를 입고 있는 사람들 있죠? 어, 이 사람들이 현재 지금 배달 기사들이랍니다. 그래서 배달하기 위해서 이 장사전을 현재 치고 있는 모습이 현재 지금 보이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비티에스 메뉴에는 자, 치킨 맥너겟 열 조각하고 감자튀김, 음료, sweet chili, 케이준 소스가 이제 들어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비티에스의 인기를 현재 실감하게 하는 현재 그런 기사죠. 자, 바다 위의 활주로 첫 한국형 경항모 현대중공업 대 대우조선이 현재 지금, 어, 이 싸우고 있다는 이제 기사가 있습니다. 자, 뭐 올해 하반기를 목표로 현재 백조 엘지에너지 솔루션스 상장에 시동이 걸렸다는 이제 기사가 있습니다. 자, 역대급 아이피오 시장이 열린다는 이제 그런 기사죠. 여기도 한번 공모주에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통신 삼 사 주가 육 개월 새 삼십오 퍼센트가 올랐다는 기사가 있죠. 자, 통신 삼 사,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점유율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현재 기대한다는 이제 기사가 있습니다. 자, 손흥민, 류현진 중계 스포티비 기업가치 오천억으로 치솟아라는 현재 기사가 있습니다. 자, 스포츠 많이 보시죠? 어, 스포티비에서 많이 하, 하고 있는데, 자, 이 내용도 한번 기사를 통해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글로벌 스포츠 스타들 경기를 자, 케이블 채널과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를 통해서 중계, 중계하고 있었죠. 이 스포티비가 천억 원 안팎의 투자금을 현재 유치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죠. 어, 약 천억 원 안팎을 현재 이렇게 지분 이십 퍼센트를 매각하게 되면 이십 퍼센트니까 그의 다섯 배, 약 기업 가치가 오천억 원이 현재 된다는 그런 이제 내용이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백육십억 상당이던 연간 매출이 십구 년도에는 오백삼십삼억으로 세 배 증가한 이후에도, 어, 작년 이천이십 년도죠. 오백 원대를 현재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스포티비도, 어, 기업 가치가, 어, 많이 현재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기업별 주요 공시사항입니다. 자, 에스케이텔레콤은 반도체 및 어, 뉴 아이씨티 등 관련 피투자회사 지분 관리 및 신규 투자 등 목적으로 하는 사업 부문 인적 분할, 에스케이텔레콤 신설 투자회사 주식회사 가칭이죠. 어, 주당가액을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분할한다는 현재 공시를 내놨습니다. 웅진은 삼백억 원 규모의 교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에스케이디스커버리는 한국거래소 시스템주 유상증자 참여로 백오십억 원을 출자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대한전선은 협력업체 소속 직원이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오백육십억 규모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대한금속은 육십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알루코는 자, 이천백오십삼억 원 규모의 폭스바겐 엠이브이 배터리 모듈 케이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스엔티에너지는 백십구억 원 규모의 공래식 열교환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파미셀은 이백이십억 규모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엔에이치스펙은 자, 휴럼으로 상호를 변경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스펙, 스펙치 나왔죠? 어, 그래서 현재 지금 합병해서 현재 지금 휴럼으로 상호를 변경한 겁니다. 티로보틱스는 오십억 규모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을 했고요. 팔십억 규모 우선 전환 우선주와 이십억 규모 보통주 제삼자 배정 유상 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알체라는 피닉스다트와 안면 검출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직스는 육백칠십사억 원 규모 시설 투자 및 공장 증축, 확장 및 백신센터 투자 목적으로 현재 지금 시설 투자를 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엘오티베티쿰은 수선 보수 사업 부문 물적 분할 방식의 분할을 한다고 공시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케이비엘 삼구육 균주 및 그 용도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신경 전구세포의 증식 방법 및 증식된 신경 전구세포를 포함하는 신경질환 치료용 조성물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어제 차, 차바이오텍 어, 저 상승했죠. 톱텍은 이차전지 모듈라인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유진로봇은 이십사억 원 규모의 어, 이 케이지와 로봇 청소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자, 윤석열 공수처 대권 후보 윤 부상 시점의 묘한 타이밍. 어, 현재 지금 공수처에서 윤석열 수사하고 있죠. 어, 수사한다는 그런 내용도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법조계 정치적으로 수사, 수사라는 현재 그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자, 윤석열 관련주, 자, 이렌시스, 애니능률 동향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중에 이, 이거죠? 동향, 동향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재명 관련주 또 있죠? 어, 대양금속, 자, 이스타코, 자, 수성이노베이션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어, 이스타코겠죠? 대양금속도 좋습니다. 두 번째, 신약 개발 관련 어, 홍남기 세계 오 대 신약 개발 관련 강국에 도약한다는, 그래서 전문 인력을 일만 명을 양성한다는 현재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주식, 자, 신일제약, 코아스템, 씨엠지제약 등 제약회사 많죠? 어, 그래서 어, 여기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외여행 백신 접종률 이십 퍼센트를 어, 돌파, 돌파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내달 해외여행 빗장이 풀린다고. 자, 여기에 관련된 주식, 자, 항공사겠죠? 대한항공, 티웨이항공, 그 다음에 여행사, 하나투어, 참 좋은 여행 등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매입은 천천히, 매도는 신속히. 자, 주식의 매입은 어, 다 분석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어, 서서히 진입해도 문제없다 그럽니다. 그러나 매도가 늦어버리면 어, 그러면 어, 이 계속 아, 팔까 말까 팔까 말까 아까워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도도 어, 매입은 천천히 하고 매도는 신속히 하라는 그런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자, 이상으로 자, 유월 십일일 금요일 장전 마치, 장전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현재 바라고요. 다음에 유튜브를 시청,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어, 어, 자, 저희 이 나우경제라는 현재 호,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자, 나우경제 여기 있습니다. 어, 나우경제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어, 여기 보이시죠? 제일 위에 보시면 여기 어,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아, 이, 제일 위에 보입니다. 어, 피씨가 좀 이상한데, 어, 제일 위에 가면, 어, 이 방송 보기가 또 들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방송 보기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녹화한 방송을 다 볼 수 있으니까, 어, 거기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 어, 좋은 시간 다들 보내시고요. 성공 투자하시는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